주, 주술사 무기 티어나 매겨볼까? 심심한데? 아... 일단은 주술사 유저분들 목소리 좀 들어봐야겠다. 님들 주술사 개사기인 거 아시나요? 주술사가 그냥 개사기 직업이에요. 주술사님들 인정? 자, 오케이. 주술사 튀어나온다, 튀어나온다. 오케이. 바로 개소리 no no 나왔죠. 아, 이제 여러분들의 참여도를 이끌어내려면 이제 주술남을 건들면 되거든요. 제가 또 방송을 하다 보니 이 노하우가 생겨서 좋아 좋아 목표한 대로 됐습니다. 아, 이게 바람에 주술사 유저가 제일 많다 보니까 좀 채팅창이 조용할 땐 주술사 일단 욕부터 받고 시작하면은 일단 채팅이 좀 활발해지거든요. <coughs> 아, 조심하겠습니다. 주술사 사기 직업 아닙니다. 환웅천봉 국악 말씀하셔서 제가 주술사 무기 티어를 간단하게 이야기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게 되시면 팔 차 직업 이제 레벨별 유저 수가 있거든요. 여기 보게 되시면은 이제 팔백팔십 이상 보자고요. 근데 주술사가 압도적으로 많아요. 도사랑 주술사가 압도적으로 많아. 그러니까 이게 근본 직업을 무시할 수 없다라는 거예요. 근데 이게 팔백 레벨 때는 좀 걸르긴 해야 돼. 왜냐면 여기 호박 쌀벌이 새끼들이 존나 많아가지고 여기 호박 쌀벌레들 잠시 여기 제거하고 한 팔백삼십부터 봐야 되거든요. 여기 팔백이십 정도부터. 여기부터 유저 수를 보게 되시면 주술사가 개 많아요. 자, 주, 주술사가 인기가 많은 이유는 일단 좋아서가 아닙니다. 뭐 과거에는 좋았던 적이 있죠. 근데 그건 예전 일일 뿐이니까 지금 현재 인기가 많은 이유는 제 유튜브 영상을 보시는 선생님들의 일 순위 키워드가 뭔지 아십니까? 바로 바람, 주술사 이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가 뭐냐면요, 바람, 솔플. 요 두 가지가 제 유튜브에 유입되는 키워드 일 순위와 이 순위거든요. <laughs> 근본 직업 무시 못한다 이겁니다. 그래서 이제 팩트는 현재 주술사는 좋지 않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술사 유저가 굉장히 많죠. 그냥 압도적으로 많아요. 여기 보게 되시면 살수 만렙 육십사 명, 차사 칠십 명, 영술사 육십 명, 마도사 오십 명, 천인, 천인도 최근까지 천인의 나라였다 보니까 유저수가 굉장히 많아요. 궁사 백 명, 도사도 근본 직업이라 이제 저 같은, 아, 저는 아니지. 약간 에겐남들이 여기에 다 밀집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이제 그 중에 딜도사 하시는 분들은 이제 에겐남이지만 뒤늦게 테토력을 깨달은 사람들이 딜도사로 여기에 포진해 있을 거고. 그리고 주술사.
아, 이게 근본 직업이다 보니까 압도적으로 많아요. 보통 다른 직업, 이 비인기 직업보다는 한 네 배에서 다섯 배 많거든요. 엄청난 차이죠. 주술사 무기 티어를 한번 이야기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장 좋은 무기는 당연히 불멸 무기죠. 불멸 용랑봉. 이거는 넘사벽입니다. 그냥 피브이이에서도 좋고 피브이피에서도 둘 다 넘사벽으로 좋다. 특히 깡딜이 약한 주술사에게 이제 최종딤, 최종댐 두 배 이상을 늘려줌으로써, 그래서 이 깡딜이 약한 주술사의 데미지를, 데미지를 보완해준다. 최종딜 상승, 불멸, 불멸 효과. 자, 요게 있기 때문에 불멸 용랑봉은 넘사벽이에요. 자, 이 티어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티어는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여기서 조금 사람들마다 의견이 굉장히 가-, 갈릴 거라고 생각을 해요. 용랑제 십봉. 용랑제 십봉이 저는 이 티어라고 생각합니다. 아, 왜냐면 이게 피브이에서도 어, 준수합니다. 좋습니다. 이제 기본 스펙이 좋음. 그리고 플러스 피케이에서 굉장히 좋다. 그렇기 때문에 이 활용도 면에서 피브이와 피브이피 두 가지 컨텐츠를 동시에 누릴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용랑제 십봉을 이 티어로 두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 티어는 당연히 극황염 곤봉입니다. 아시는 분들 다 아실 거예요. 어, 요놈의 장점은 뭐가 있냐면요. 피브이에서 가장 좋다. 모든 무기 중 가장 좋다. 이제 전체기 플러스 마하칼리 시너지 미쳤다. 자, 요렇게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고 여기에 플러스 백연마를 현실적인 금액으로 할 수 있다. 연마가 수월하다. 뭐 여기에는 재연마도 포함될 거고요. 그리고 백연마도 포함될 거고요. 그래서 피브이, 내가 나는 피케이는 극혐이다. 나는 살생을 싫어해. 나는 지나가는 개미 한 마리도 잡지 않는 이 불교 정신으로 살생을 하지 않겠다라고 하시면은 극황염 곤봉을 가시는 게 정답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사람 마음은 또 갈대 같은 거란 말이에요. 나는 피브이가 재밌어서 바람을 하고 있는데 요즘에 주변에서 뭐 무한쟁이 어떻네, 북방의 패자가 어떻네, 내가 스펙이 점점 좋아지다 보니까 어? 피케이도 그냥 한번 찍먹해볼까? 이러다 보면 용랑제 십봉으로 눈이 갈 수밖에 없거든요. 그리고 극황염 곤봉이 플러스 알파로 더 있어요. 이제 플러스로 사성주박, 그러니까 어, 저주격이랑 중첩 가능한 절대 반깎기, 요게 있는데, 제가 요거는 요즘에 티어를 좀 이거는 이제 좀 한물 갔다. 왜냐면 방관 인플레이션이 발생해서 메리트가 낮아졌다. 자, 요렇게 이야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가격을 대략적으로 적어달라고요? 아, 근데 불멸 용랑봉은, 어, 요 놈은 감히 제가 가격을 측정할 수 없다. 요거는 그들이 사는 세상이기 때문에 제가 감히 저 같은 놈이, 저 같은 미천한 사람이 이 가격을 부를 순 없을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용랑제 십 봉? 아, 비빌 수 있거든요. 이거 삼백에서 사백입니다. 이렇게 이야기 드리고, 극황염 곤봉은, 아, 근데 극황염 요즘에 가격을 못 봤네. 매물을 구경을 못해서. 이거 이백만 원, 한 이백오십 하지 않나요? 이백오십에서 삼백 아니었나? 요즘 극황염 가격 얼마예요? 저 아예 모르겠어요. 매물을 못 봤어요. 이백오십에서, 제가 예전에 봤을 때 이백오십 전후였거든요? 근데 최근에 매물을 못 봐서 가격을 모르겠네? 아시는 분? 지금 이백오십만 원 이야기 나왔고요. 자, 그러고 사 번, 사 티어 가도록 하겠습니다. 사 티어는 그냥 압도적으로 황염곤봉 구성 구십 년만. 아, 제가 목감기를 걸렸는데 따뜻한 물 한 잔 떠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계속 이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주술사 무기 티어가 가격은 어느 정도 고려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사 티어는 황염곤봉 구성 구십 년만인데 요 놈이 왜 그러냐면요, 피브이에서 너무 좋다. 일단은 여기부터는 피케이를 굳이 염두에 두지 않아요. 이 위에, 위에 일, 이, 삼, 쓰리 톱까지는 피케이를 염두에 두고 제가 이야기를 드렸지만 이 밑에서부터는 무조건 피브이거든요. 자, 장점 이야기 바로 나열 들어가겠습니다. 연마가 수월하다. 가격 대비 팔색조다. 그냥 모든 걸 다 갖추고 있습니다. 황염곤봉 구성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근데 여기 보시면 일단 마력치가 말도 안 돼요. 보이십니까? 마력치는 곧 최종 딜이랑 거의 직박구리로다가 거의 똑같이 이어지거든요. 바전공 카페 오시면은 마력치에 대한 데미지 상승률 어느 분께서 올리신 게 있었던 것 같아요. 제가 자세히 읽진 못했는데, 자, 일단 마력치가 말도 안 되고, 자, 여기서 보시면은 마증이 아주 낭낭해요. 맞죠? 주술사 무기에 사실 마증 다 붙어있긴 해. 그리고 방관, 방무, 마치 그냥 없는 게 없어요. 다 있어. 그리고 여기 깡마력도 높아. 깡마력도 십사만이나 올라요. 미쳤어요. 미쳤어요. 그냥. 그리고 이게 일본이다 보니까 그 연마 돌파하기도 쉽고 재연마 돌리기도 수월하고 그냥 가격 대비 말도 안 되는 성능입니다. 그냥 가격 대비 말도 안 돼요. 오히려 매물이 없을 거예요. 이제는. 매물이 어- 없어서 못 사는 중. 단점.
없어서 못 구하는 이제 사행시급. 그러니까 사행을 욕하면서도 사행을 기다려. 님들이 강아지 하십시오. 제가 돼지 하겠습니다. 전 돼지예요. 그러니까 우리들은 강아지, 돼지야. 왜? 사행을 욕해서 생태계가 무너졌다라고 하지만 막상 내가 이 장비를 끼고 싶기 때문에 사행을 기다리는 이 강아지 같은 모습, 이 돼지 같은 모습, 바로 저의 거울이라고 보시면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 티어 가도록 하겠습니다. 오 티어. 여기에는 번외 하나 넣겠습니다. 번외. 이쯤에 번외. 번외 장비. 주작선장. 주작선장은 깡딜 깡패다. 이게 왜 그러냐면 마력치, 방관, 요 요 요 요 요 두 개를 미친듯이 올려줍니다. 근데 단점이 있어요. 어, 비싸다. 비싸요. 근데 내가 낭만이 있다? 그러면은 황룡의 역린 구에서 진 주작선장 간단 마인드로 지르고 부식 끼는 게 맞다. 약간 요건 낭만의 장비죠. 그래서 제가 번위로 넣었습니다. 그냥 개 좋아요, 주작선장. 아, 용랑제 구봉. 용랑제 구봉이 좋긴 한데 용랑제 구봉의 치명적인 단점은 뭐냐면요, 연마 돌파라고 생각을 해요. 연마 돌파 아주 치명적이죠, 단점이. 육 번에 용랑제 구봉 넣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왜 그러냐면 일단은 깡스펙 너무 좋아요. 자, 보여드리겠습니다. 또 눈으로 직접 보고 가야 확실하니까. 용랑제 구봉. 자, 용랑제 구봉 보시면은 애가 좋아요. 그냥 방관 높고 방모 높고 마치 있고 마징 있고 마력치는 그냥 무난해. 자, 근데 이놈이 스펙적으로 황염 곤봉이랑 비교했을 때 사실 그렇게 뒤처지진 않아요. 좋아요. 끼, 끼, 낄, 낄 장비야. 낄 장비인데 왜 이거를 제가 육 티어에 놨냐? 깡스펙 좋은데 단점, 단점이 너무 많아요. 연마 돌파 개빡세다. 구봉에 구성 넣어서 구십 연마 한다? 이거 조금 곤란할, 곤란해. 이제 십성, 이게 물론 십성 노말을 사서 노말 구매 후 연마 이전 한다면 가능. 근데 이 과정이 너무 복잡해. 너무 먼 미래 훗날이야. 용랑제 십봉 노말을 구하는 것도 어렵고요. 이게 은근히 노말 구하기 빡세거든요. 그래서 연마 이전하려면 너무 과정이 복잡해요. 현실적으로 칠십에서 팔십 연마가 끝이다. 그리고 재연마로 방관을 노리기도 힘들다. 모든 면에서 황염곤봉에 밀려요. 금전도 그렇고, 사실 제가 깡스펙이 좋다라고 했잖아요. 근데 이게 사실 깡스펙이 그렇게 좋은 것도 아니야. 왜냐면요, 여기 황염곤봉 구성 아까 보셨습니까? 자, 주술사에게 있어서 마력치, 플러스 이십 점 오 퍼센트, 그리고 깡마력 십사 퍼센트. 주술사에게 있어서 곧 마력치는 내 최종 딜로 이어지는 최종 스펙입니다. 여러분들이 공증마증 좆빠지게 챙겨봤자 마력치 십 퍼센트 더 오르는 게 상타치예요. 이건 마력 십 퍼센트면 내 최종 딜이 십 퍼센트가 올라간다라고 생각해주면 됩니다. 마력치 개높죠, 황영곤봉. 방관은 사실 비슷한 거야, 이 정도면 연마 생각하면. 그렇지만 요놈은 마력치가 너무 딸린다, 애에 비해서. 이거 강화까지 하면 요놈은 이십, 막 칠 퍼센트를 바라보는데 N 강화해봤자 이십 퍼센트예요. 굉장히 그럼 최종딜이 한 십 퍼센트 차이 난다라고 보실 수 있겠죠. 왜냐면 이 깡마력에 육만 육천에다가 N 또 요, 요게 십사만이니까. 여튼 여러가지로. 그래서 용랑제 구봉은 육 티어에 제가 나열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칠 번. 드디어 올 것이 왔습니다. 환웅의 반란. 환웅, 천봉, 구각. 아, 이게, 이게 요물이다. 요게 요물이에요. 이거 얼마 전까지 사억이었거든요. 근데 제가 주술사 십억템 세팅할 때 환웅천봉 구각 그때 구십 년마를 제가 사억 초반인가 맞춰드렸어요. 사억에. 근데 그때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습니까? 요 무기 그냥 말도 안 되게 스펙이 너무 좋다. 지금 전기쌍기사님께서 저도 천봉으로 갈아탔다고 말씀해 주셨는데 맞아요. 이제는 환웅 천봉의 시대입니다. 구각 구십 년마. 이게 왜 그러냐면 일단은 내가 뭐 제엄마고 나발이고 아무것도 안 해도 거의 준 엔드급 마냥 기본 스펙이 괴랄하다. 자, 요렇게 제가 표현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왜 그러냐면요, 방무가 졸라 높아요. 방무가 개 높고, 그리고 방관도 준수해. 그리고 헬삼매 쿨감 고트. 자, 헬삼매 쿨감 요렇게 다 그냥 모든 걸 다 갖췄어요. 이게 가격에 비해서 준 엔드급 마냥 기본 스펙이 그냥 괴랄합니다. 방무, 방관, 헬, 삼매. 근데 이게 엔드 장비로 쓸 수는 없어요. 기본적으로 방무 베이스다 보니까. 그치만 이 방관을 가기 전에, 요 황영곤봉 요 놈을 가기 전에는 요 놈이 사실상 오 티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두 개는 사실 갈만한 장비가 아니에요. 좀 가성비적인 부분으로 따지면 이 두 개는 갈만한 장비가 아닙니다. 현실적으로는 황영곤봉을 가기 직전 구성 구십 년마 또는 요, 요, 요 위에 가기 직전에는 요거를 쭉 끼고 있다가 한 번에 일로 요쪽으로 요 네 개 중에 하나로 가는 게 정배라고 생각을 합니다. 와, 방무 뭐야. 그러니까 이게, 이게 구십 년마 하면 방무가 또 오르고, 이게 강화석 작업까지 하면 방관이 육십이거든요. 진짜 엄청 높은 거예요. 그리고 마증도 되게 높고 마취도 낭낭하게 있고, 여튼 뭐 팔색조예요. 팔색조. 그 다음 완전 뉴비 장비 하겠습니다. 여기에는 뭐 그 밑에 낄만한 게 영우단봉 활성이 맞다.
그냥 어, 무 소과금 유저의 희망 장비, 동아줄, 희망, 도약, 발판, 그냥 그 자체 너무 좋다. 자, 가격 대비 너무 좋아요. 영우단봉 팔성 육십 연마가. 이게 무소과금 유저들의 동아줄이자 희망이자 도약의 발판이자 그 자체입니다. 그냥 너무 좋아요. 적혈봉 팔성 꺼지라고 하십시오. 황영곤봉 팔성이 좋긴 한데 가격이 너무 비싸요. 근데 요놈은 일단 중국 연마석 가격 얼마죠? 지금 가격이 좀 올랐을 수 있어. 얼마야? 와, 삼만 원이야? 이거 사행때 되면 이만 원대거든요. 지금 이것도 비싼 거예요. 쓰다가 이제 되팔렘 회전율 너무 좋다. 그래서 이겁니다. 요거예요. 뉴비 주술이분 이거로 팔백오십까지 쌉 가능입니다. 진짜. 자, 나락이 가버린 무기 이야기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락이 가버린 무기. 기분 나빠하실 수 있어요, 선생님들. 그치만 어쩔 수 없습니다. 왜냐면 남일이기 때문에 제가 시원하게 이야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첫 번째, 원. 적혈봉 구성. 아, 이 새끼는 그냥 넥슨이 잘못했어요. 이거는 운영자가 잘못했어요. 적혈봉을 갔었던 유일한 이유가 단검이랑 이 이도류를 할 수 있었기 때문에 나의 이 깡스펙을 높일 수 있다라는 거였거든요. 근데 두 손 무기였던 다른 장비들이 적혈봉이랑 깡스펙이 거의 비슷해지면서 단검의 메리트는 두 손 무기들이 그냥 쏙 빨아가고 적혈봉은 상대적으로 그냥 아주 구데기가 되어버렸다. 근데 가격은 쉽게 내려가지 않고 있어요. 왜냐면 님들 같으면은 내가 적혈봉 구성 오너인데 구봉 오너인데 내가 샀던 금액이 있고 내가 알던 금액이 있는데 이걸 하루아침에 반토막 내서 팔겠냐고. 저 같아도 안 팔아요. 배 아파서 그냥 안고 죽고 말지. 내가 그냥 안고 죽는다는 마인드로 뭐 거마족의 혼 전속되면 지르든가 뭐 이렇게 하지. 아, 진짜 이거 뼈 아플 겁니다. 그냥 판교 찾아가도 무죄입니다. 땅땅. 자, 라스트 이 번. 이 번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번은 뭘까요, 여러분들? 이 번은 바로 적혈봉 팔성입니다. 이 새끼도야. 이 새끼도 이 번이에요. 적혈봉 팔성 구성이 그냥 계단이었거든요. 팔성을 끼던 사람이 구성으로 업그레이드를 했단 말이에요. 구성을 바라보고 있던 팔성 오너들. 아, 나 돈 좀만 더 모으면 이제 구성 간다. 난 팔성 오너야. 근데 큰 아버지가 나락을 가면서 나까지 나락이 가버렸어요. <laughs> 이 새끼.
<laughs> 아, 근데 애는 그나마 괜찮은 게 이게 팔성이 뭐랄까? 그 심리적인 안정감이 있어요. 왜 그러냐면, 아, 그냥 쓰다가 대충 뭐 다른 거 갈아타지. 그러니까 이 심리적인 안정감이 있어요. 왜냐면 이 사람들은 애초에 엔드템으로 생각을 하지 않았어요. 그냥 적당히 성능 좀 챙길 거 챙기다가 나중에 뭐 여차하면 뭐 다른 거 갈아타야지, 뭐 구봉 아니더라도 여차하면 이거 쓰다가 뭐 극황염 가야지, 아니면 뭐 위에 다른 무기 가야지, 요런 마인드로 끼시던 분들이라 심리적으로 좀 괜찮아. 그치만 나락이 간 건 팩트입니다. 자, <laughs> 적혈봉 팔성 가격, 이게 생각보다 가격이 잘 안 떨어지고 있더라고요. 아, 그래도 일억이야. 이거 일억인데, 아, 저는 이거 일억 주고 육십 년만 하는 것도 비추천드립니다. 아, 나 같으면 이거 낀다. 이거 애초에 이 사람들은 무자본이나 소자본이나 렙이 낮기 때문에 이거 방관 몇 차이 나죠? 깡방관? 깡방관 지금 삼십 차이 나요. 보면은 깡방관 삼십 차이 나는데 이거 아무런 그 느낌 체감도 안 될 거예요. 체감도 안 됩니다. 그럴 거면 제연마 쉽고 연마비 싼 영우단봉 팔성을 끼는 게 저는 훨씬 낫다라고 봅니다. 아, 적혈봉 팔성 팔십 년마 기특만 잘 띄운 거 삼 점 일억에 팔았다고? 아이고, 거의 뭐 그냥 뭐 자원봉사 하셨네. 적혈봉 팔성 팔십 년마가 예전 같았으면은 직작 비용이 한 오억은 들었을 거거든요, 님들. 한, 한 오, 육억 들었을 거예요. 오, 육억. 육억 정도 들었을 것 같은데 거기다 기특도 잘 띄운 거 그냥 반토막 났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사실 반토막 이상이야. 왜냐면 기특까지 띄었으니까. 나락이, 나락이 가버린 무기 원투에 나란히 적혈봉 형제가 자리해 버렸습니다. 자, 이야기 드리자면 주술사 무기 티어 가격이 약간 고려된 장비가 포함이 되어 있고, 이제 불멸 용랑봉 이거는 뭐 당연히 일 티어, 뭐 감히 제가 가격을 측정할 수가 없고요. 둘 다 넘사벽으로 좋습니다. 이거는 플러스 보너스 경험치, 불멸 보너스 경험치도 있죠. 특히 주술사가 깡들이 굉장히 약한데 이것을 보완해주는 게 너무나도 크다. 최종딜 불멸 효과. 그리고 용랑제 십봉은 피브이이만 봤을 때는 극황염이 용랑제 십봉보다 좋습니다. 좋아요. 그렇지만 용랑제 십봉을 꼈다고 해서 피브이를 못하냐? 절대 아니거든요. 손사냥은 기본적으로 이 인이 갑니다. 이 인이 가기 때문에 내가 모든 걸 다 하려고 할 필요가 없어요. 격수끼리 가는 경우가 가장 많아서 여기서도 피브이도 준수한 성능 챙기고 피케이에서도 십봉이 극황염보다는 훨씬 좋기 때문에 범용성적인 측면에서 용랑제 십봉이 극황염, 극황염보다 높은 티어에 위치해 있고요. 극항형 같은 경우에는 피브이에서 모든 무기 중에 가장 좋습니다. 이제 전체기, 마하칼리 요 두 개 시너지가 굉장히 좋고요. 또 연마가 수월하다라는 장점, 그리고 사성주박이 이제 중첩이 가능한 절대 반각기인데, 제가 요거는 최근 방관 인플레로 인해서 메리트가 좀 낮아졌다라고 이쪽에서 마이너스를 주게 되었고요. 사 번으로는 이제 일본 무기, 제가 일본의 나라라고 했죠. 아, 뭐 나카무라 횡, 나카무라 횡입니다. 뭐 이런 이야기 드렸는데 그만큼 일본이 굉장히 좋고, 번외 장비로는 주작선장과 용랑제 구봉이 있지만 요거는 사실 가성비적인 측면에서는 둘 다 추천드리지 않는다. 사실상 황영곤봉 다음 무기가 환웅천봉 구각이다. 준 엔드급 스펙 마냥 기본 스펙이 굉장히 괴랄합니다. 방무방관 준수하고요. 헬산맥 쿨감 고투고요. 연마 굉장히 저렴하게 할 수 있고요. 가격도 너무 좋다. 자, 그럼 팔 번으로는 이제 무소과금 유저들의 동아줄이자 희망이자 도약 발판 그 자체 너무 좋은 거고, 연마비도 너무 싸기 때문에 쓰다가 되팔렘하기 너무 좋고요. 이걸로 팔백오십까지 쌉 가능입니다. 영우단봉 팔성 육십 연마 요거. 그리고 나락이 가버린 무기 원투 적혈봉 구성과 팔성이 나란히 위치해 버렸습니다. 아, 맞네 맞네. 요거 단점. 기특 띄울 때 보종제 좀 든다. 적혈봉 십성. 아, 오케이. 적혈봉 십성. 오케이. 제가 요렇게 이야기. 적혈 삼형제가 요렇게 나락이 가버린 걸로 판명이 났습니다. 아, 도사에 대해서 도사, 도사, 도사. 아, 근데 그, 아, 제가 여, 모든 직업을 다 해드릴 순 없고 한 가지 직업 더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어떤 직업 원하십니까? 지금 좀 뉴비분들이 많이 하는 직업들이었으면 좋겠거든요.